네, 이번 주 농사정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량작물 관리요령입니다. 모 기르기를 시작하기 위해 재배의 지역별 생태, 습기 등을 고려하고 용도에 맞는 품종 및 순도가 높은 고유 특성이 잘 보존된 종자를 선택하여 준비해줍니다. 종자는 모를 낼 논에 소요되는 육묘 상자를 고려하여 약 십 퍼센트 정도 여유있게 준비해주고 충실한 벽지 선발을 위하여 소금물 가리기를 실시해야 합니다. 다음은 밭 작물 관리요령입니다. 감자의 봄 재배 시 아주 심을 때 알맞은 감자싹의 길이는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이며 잎이 전개된 씨감자는 뿌리 내림이 늦으므로 잎이 전개되기 직전에 아주 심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 재배를 위해 십 아르에 필요한 묘는 사천오백에서 칠천백 본 정도이고 매회 천오백에서 이천이백 본의 싹을 생산할 수 있는 씨고구마를 준비하는데 십 아르에 필요한 씨고구마의 양은 칠십오에서 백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작은 씨고구마는 같은 중량에서 생산되는 싹의 수가 많으며 육묘 환경만 좋으면 우수한 싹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채소 관리요령입니다. 고추는 햇볕이 부족하게 되면 과실이 달리는 부위의 꽃수가 감소하여 꽃의 소질이 떨어지므로 육묘 기간 중 햇볕을 충분하게 받도록 해줘야 합니다. 시설 수박은 열매가 정상적으로 달려 자라게 하려면 최소 십오 도씨 이상의 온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황사로 인해 농작물의 광합성이 억제되고 온도 상승을 지연시키므로 비닐하우스를 세척할 물을 확보하고 급수시설 고장 유무 점검 및 출입문과 환기창을 점검해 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가축 사양관리입니다. 일교차가 큰 환절기에는 환경 변화에 따른 스트레스를 받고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가축 및 축사 환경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지금까지 주간농사정보였습니다.